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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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별별 양성자의 유규상.
조원경.
노재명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양성자 치료에 대한 여러 가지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짚고 넘어갔는데, 이제 그 다음번 영상으로 자주 해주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정리해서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양성자 치료 비용에 대한 내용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양성자 치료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단계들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 각각의 행위들에 대해서 이렇게 가격이 매겨지는데, 주로 굵직하게 어떤 행위들을 우리가 하게 되죠?
크게는 치료를 설계하는 계획에 대한 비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치료 한 번 한 번에 대한 비용이 정해져 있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올 때마다 내시는.
그래서 이게 치료를 몇 번 하느냐가 어떻게 보면은 이게 비용을 결정하는 일종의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치료 몇 번 해요를 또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요게 사실 암종과 그 다음에 어떤 치료를 하는 목적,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다양하게 뭐 적게는 뭐 너댓 번 정도, 많으면 30회까지도.
네. 네, 30회를 넘게 받는 경우도 있으시죠. 예.
그렇게 횟수가 많아지는 경우에는 치료 계획을 두 번 하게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계획에 대한 비용이 조금 더 이제 추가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치료를 두 번 하는 이유는 이제 치료를 오래 하다 보면은 그 사이에 종양 자체가 줄어들거나 이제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중간에 한 번 더 계획을 하는 상황이 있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그래서 횟수에 사실 비례를 하는데 핵심만 찝어드리면 일단 양성자 치료 자체는 우리가 건강보험에서 커버가 된다. 안 되는 거 예외가 딱 두 군데가 있어요. 그죠? 첫 번째가 유방암이고 두 번째가 골반이죠.
네. 네.
근데 한 가지 제가 유방이랑 골반을 보니까요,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재치료의 경우에는 전부 다 보험이 됩니다. 그러니까 했던 부위에 두 번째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부작용 위험이 크기 때문에 저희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양성자의 가장 큰 장점이 부작용을 이제 줄일 수 있는 건데, 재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정상 조직이 다 받았기 때문에 양성자 치료가 이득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저희가 보험이 되고 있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보험이 되면 우리가 이제 암은 이 본인 부담이 5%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예전처럼 우리가 이제 특진비라고 얘기했던 선택진료비도 지금은 없기 때문에 부담하는 비용 자체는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렇죠.
실제로 이 금전적인 문제에서는 이 치료 비용 자체보다 우리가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하잖아요. 그죠? 어떤 배꼽이 있을까요? 우리 방사선 치료에는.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맞아요. 네.
이제 저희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으려면은, 그렇죠.
입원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저희 과는 입원이 안 되는 이제 병실 없는 과이기 때문에 뭐 한번 치료받는데 걸리는 시간 30분 최대 잡았을 때 그걸 위해서 뭐 입원이 되진 않기 때문에 이제 외래로 다녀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오시는 분들은 3분의 2 이상이 지방에서 오신단 말이죠. 그분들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어딘가 서울에 이제 거처를 만들어야 되고, 그런 데 들어가는 비용이 더 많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게 있고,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오면 저희 이제 치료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비용보다는 대기가 문제인 거죠.
네, 예약 대기. 그것도 한 가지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그 예약 상황에 따라서 좀 많이 유동적이긴 한데, 한 3주에서 길게는 한 6주 이상 뭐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는 한 3주 정도?
네.
가끔 이제 2달 하면 좀 깜짝 놀라고 그죠?
네, 맞아요.
많이 밀리는구나.
그래서
항상 또 저희 과에 오시면 또 많이 당황하시는 경우가 그거죠. 오늘 오면 치료하는 거 아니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바로 기계에 누워서 치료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예. 사실은 이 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병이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신 분들에게 있어서는 양성자 치료를 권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빨리 치료가 들어가야 되는 경우엔 저희도 그렇다고 미리 예약되신 분을 이제 뭐 뒤로 미룰 수도 없고 하니까, 예, 일단 엑스레이로 먼저 치료하는 경우도 가끔, 네.
그렇죠. 네. 엑스레이로 하다가 중간에 양성자로 계획이 변경되기도 하고, 예.
중간에 변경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그런 엑스레이를 이용하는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 뭐 이제 뭐 토모테라피나 엑스레이 방사선 치료와 양성자 치료가 일종의 이제 뭐 교통수단을 이제 환승을 하는 이제 개념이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 치료가 이제 섞이면서 각자의 치료의 장단점이 이제 장점을 서로 조금 이제 취할 수 있으면서 단점을 조금씩 줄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그렇게 우리가 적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진행이 빠르지 않다거나 이게 좀 그래도 양성자를 하는 게 조금 기다리더라도 양성자를 하는 게 조금 더 이점이 있다고 생각하면 기다렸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
네. 예. 여러 임상 상황에 따라서 결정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예, 엑스레이를 이용한 정밀한 방사선 치료도 이게 충분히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대기 기간을 감안해서 우리가 그 장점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리고 그런 거에 따라서 저희가 결정을 하시니까
네. 네.
그리고 이런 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럼 횟수가 적으면은 이제 내원도 적게 해도 되고 이제 비용도 이제 오는 횟수가 적으니까 좀 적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대략 얘기하면은 조그맣고 잘 안 움직이고 이런 것들은 좀 짧게 할 수 있고, 저희가 대표적으로 뇌 이런 거는 뭐 한 번이나 네 번 치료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네. 이제 그런 거에 있어서 저희가 좀
가급적이면 횟수를 저희가
줄이려고 하지만
줄이려고 하죠.
줄여드리려고 한다.
네. 요즘 방사선 치료 학계에서도 횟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좀 많이 연구가 진행이 되고, 그 횟수를 줄이는 거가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그렇죠.
그런 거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그냥 방사선 치료를 뭐 10번에 나누든 30번에 나누든 나는 10번에 나눠서 치료해달라. 하루에 세게, 한 번에 세게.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그렇게 줄여가지고 뭐 8번, 10번에 딱 맞춰드렸는데
그렇게 치료가 되나요? <laughs> 그죠?
그게 아니고, 아니, 다른 분들은 20번 넘게 하고 막 그러는데 왜 난 10번만 해요?
그거 맞아. 맞아.
이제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횟수에 대한 부분은 한 번에 들어가는 양이 또 이게 환자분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게 종양의 위치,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정상 조직과의 관계, 그런 것들에 따라서 저희가 한 번에 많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면은 많이 주면서 횟수를 줄이고, 이제 횟수를 줄여서 빨리 끝내드리는 거, 이렇게 기간을 좀 단축시켜 드리는 거를 일단은 선호한다.
네. 네.
그렇죠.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해드릴 수도 있고 저희가 제한적이니까.
그렇죠. 사실은 이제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한 번에 들어가는 방사선 양을 늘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확실히 좀 부작용의 확률이 올라가니까 그런 면에서 의사들이 좀 꺼려하는 면도 있었죠.
네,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방사선 양을 늘려서 횟수를 줄인다 하더라도 부작용이 그렇게 크지 않고 치료 효과도 비슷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예.
결국 우리가 귀결되는 얘기는 이제 부작용을 많이 늘리지 않으면서 종양 조직, 이제 암이 있는 조직에 그 많은 양의 방사선을 안전하게 줄 수 있는 것, 그것이 양성자를 포함한 이제 현대 방사선 치료의 어떤 핵심 개념이다.
네. 네. 네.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게 이제 먹는 거 진짜 질문 많이 하시죠.
많이 하시죠. 예. 뭘 먹어야 되나요? 혹은 뭘 먹으면 안 되나요? 예.
네, 진짜 이거는 네.
그리고 이거는 먹어도 되나요?
예.
주로 어떤 거 많이 받으셨어요?
흔히 알려진 속설 중에 암세포는 육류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기 먹으면 안 된다는데요.
네, 네.
저는 이제 제가 보는 암이 좀 암종별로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주로 호르몬과 관련된 이제 암을 많이 보다 보니까 네, 실제로 이제 너무 기름진 거는 당연히 드시지 말고, 저희 이제 제가 보는 암 중에 이제 체중이 너무 많이 늘게 되면은 좀 안 좋은 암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저도 항상 제가 드리는 얘기는 병원에서는 고기 먹지 말라고 하는 사람은 없다.
대부분 고기 먹지 말라는 사람들은 주변의 지인분들, 고기를 먹지 말라고 그러지 병원에서는 고기가 절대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주로 이제 드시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기름진 거는 좀 그러니까 살코기 위주로 담백하게 잘 익혀서 일단 골고루 드셔야 일단 내 기본적인 면역력을 유지하기 때문에, 면역력 유지 중요하잖아요, 그죠? 특히 요즘 면역치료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럼 내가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먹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으로 또 연결이 되는데, 제가 그것과 관련해서 아직도 왕도는 없어요, 그죠? 왕도는 없고, 기본적으로 고른 영양 섭취, 영어로 balanced diet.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하고, 특히 이제 고단백 음식 좀 많이 하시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요즘 암 치료에서 그 면역력의 기저 면역력, 그리고 그와 관련된 지표, 이런 것들이 나중에 치료 성적하고 연관이 된다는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저는 이제 대장암, 직장암 환자들을 보다 보니까 붉은 육류가 이제 암을 유발시킬 수 있는 이제 음식이라고 하던데 괜찮냐? 예. 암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안 좋을 수는 있지만 치료를 이제 받으셔야 되는 상황에서는 예, 그런 음식들 잘 드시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것도 좀 날 것. 저는 사실 이제 골반, 유방을 치료하시는 분, 이제 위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유방 치료하시는 분은 식사 가릴 필요 전혀 없으신데 이제 골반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부작용이 설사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 저는 날 것, 설사를 유발할 수 있는 음식들, 너무 매운 음식, 뭐 이런 것, 너무 기름진 음식 이런 거는 좀 자제하시라고 설명드리는데 이제 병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그 항암 치료를 병합해서 방사선 치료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름식이 감염에 대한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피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근데 그랬더니 또 이제 생야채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들이 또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생야채는 네, 괜찮고요. <laughs>
그래도 잘 씻어 드셔야 되겠죠? 예. <laughs>
저는 주로 혹시 가려야 될 음식 있나요? 얘기하면은 방사선 관련해서는 술 담배만 안 해야 돼요.
네, 저도.
술 담배만 안 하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환자분의 동공이 흔들려요. 헉! 그럼 이제 보호자분들이 저한테 이제 레이저를 쏘죠. 더 세게 해주시라고. 더 세게 해야 돼요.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양성자 치료의 비용, 이 골반과 유방암을 제외하고는 보험급여가 된다. 횟수에 비례한다. 그리고 골반이라 하더라도 재치료의 경우에는 급여가 된다. 그렇게 요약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대기기간, 이게 좀 그때그때 상황 따라 다르긴 하는데 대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대기할 수 있고, 이제 그런 대기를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엑스레이 치료와 병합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기다리는 경우도 있고, 그냥 엑스레이 치료를 가는 경우도 있고, 그건 담당 의사의 판단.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건강보조식품, 그런 농축액, 엑기스 아닙니다. 농축액은 드시지 마세요. 하나 더 추가해야 되는 걸로 하고요.
술, 담배는 절대 안 됩니다.